여행 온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 또 오고 싶어요?
네.
아, 그래요? 큰님은 어때요? 왜 대답이 없어요? 빨리 좋아요 해요.
좋아요.
어, 좋아요. 서양이는 여행 오니까 어때요?
신나요.
신나요? 좋아요. 자, 이진호 씨.
다음에는 아빠랑 같이 오세요. 그러면 더 즐겁고 재밌는 여행이 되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우리는 아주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. 네, 나가서 스시에다가 시원한 맥주 한 잔.
네. 자, 정숙 씨 한마디 해요.
안녕.
안녕.
<laughs> 외숙모도 한마디 해.
너무 좋아요. 재밌어요.
재밌어요? 어우, 시끄러.
다음에 또 우들 이렇게 데리고 오세요.
또 여행 가요, 우리.
너무 좋아요. 어머, 정자 북한 사람이야? 중국 사람이에요?
한국 사람입니다.
<laughs> 자, 향 한마디 해요.
많이 힘드네요.
<laughs> 살이 빠진 게 티가 나요.
많이 힘드네요.
수척해졌어요, 수척해졌어.
많이 힘드네요. 다음에 우리 애들 좀 더 커서 왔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좋아요.
지금 먹으러 갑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
어제 참치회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
그랬어요. 오늘도 먹을 수 있어요.
오늘 아침에 어제 참치 진짜 맛있지 않았어?
내가 찍어줄 거야.
오늘 연어 나왔어.
내가 찍어줄 거야.
야, 오늘 연어 나왔어, 아침에? 응.
아, 먹은 사람 있더라.
나 연어 먹었어.
봤어. 들고 다니는 거 봤어.
이모 연어 못 먹었어. 이모 연어 좋아하는데. 연어 많이 먹었죠. 자, 서한이 이모 좋아한다고 빨리 얘기해줘, 여기다가. 큰이모 좋아해요?
수아나!
이거 빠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. 자, 서한이가 할아버지 인터뷰 한번 해봐요.
좋아요.
할아버지 보이지?
우리 서현이 저기 4월 달에는 덕유산 갑니다. 덕유산.
서한이 덕유산 갈 수 있어? 아, 덕유산 가자 그러면.
케이블카 타고 올라갑니다, 그날.
네, 그래.
네.
네.
할아버지 사랑해요.
네.